서울 제칠 경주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쿨 프린세스가 빠른 출발. 그러나 안쪽에 있는 사 번 스피드 팔콘이 선두 자리를 뺐습니다. 삼 위에서 이 위로 올라선 말 삼 번 레이디 퍼스트, 삼 위까지 처진 육 번 쿨 프린세스, 안쪽에 이 번 조이 브라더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오 위는 십 번 피렌체 힐, 이렇게 다섯 마리가 앞서 있고 중위권에는 안쪽에 일 번 유정 챔프와 구 번 페더럴 캣이 그 뒤를 따르면서 뒤쫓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스피드 팔콘 반마신차 선두로, 이 위는 이 번 조이 브라더, 육 번 쿨 프린세스, 안쪽 삼 번 레이디 퍼스트, 이렇게 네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진입했고 오 위는 십 번 피렌체 힐, 중위권을 이끄는 말 세 마리 일 번 유정 챔프와 오 번 글로벌 영웅, 여기에 십일 번 원지까지 뒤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안쪽에 일마신차 앞서 있는 사 번 스피드 팔콘이 선두 자리 지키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서 사 코너로 이동하고 있는 세 마리 선두 그룹, 사 번에서 안쪽에 스피드 팔콘과 이 번 조이 브라더와 육 번 쿨 프린세스까지 세 마리가 사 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. 선두 자리 이 번 스피드 팔콘을 넘어서는 바깥쪽 이 번 조이 브라더와 육 번 쿨 프린세스입니다. 안쪽 사 번 스피드 팔콘을 위협하는 두 마리, 그리고 안쪽에서는 오 번 글로벌 영웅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이 번 조이 브라더와 육 번 쿨 프린세스, 안쪽에서 버티는 사 번 스피드 팔콘, 세 마리의 삼 파전입니다. 여기에 가세하는 오 번 글로벌 영웅도 안쪽에서 가세합니다. 이 번 조이 브라더 선두에 바깥쪽 육 번 쿨 프린세스, 안쪽에 오 번 글로벌 영웅까지 세 마리의 삼 파전입니다. 안쪽과 바깥쪽 두 마리, 오 번, 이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었습니다. 오 번 글로벌 영웅과 이 번 조이 브라더 두 마리가 고갯짓을 하면서 선두 자리를 경쟁했습니다. 오 번 글로벌 영웅과 이 번 조이 브라더의 선두 접전. 이번 경주 서울 제칠 경주 막판까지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경주였습니다.